자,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요 보이시는 요 거대한 차량, 뭐 썸네일이나 제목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GV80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요 차량, 뒤에 저 차량, 요거는 제가 장기 렌트로 출고해드렸고, 요거는 제가 리스로 다른 분께 출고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법인에서 임직원분이 타실 차량으로 법인 렌트로 하셨고요. 개인 사업자 대표님께서 이제 리스로 본인이 타실, 대표님께서 타실 차로 이렇게 리스해 주셨습니다. 두 개 다 스펙은 거의 비슷한데 저 차는 빌트인 캠도 있고요. 이 차는 빌트인 캠 없이 제가 블랙박스 따로 달아드렸어요. 정말 좋은 걸로 달아드렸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이 차는 파츠까지 장착해서 순정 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 요거 사십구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요까지 장착된 차량이고, 요거는 그 장착 안 된 그냥 기본 모델이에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차량가가 팔천육백구만 원인데요. 법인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번호판이 오는 중이라 렌트기 때문에 금융사에서 등록을 해서 번호판을 퀵으로 보내주거든요. 아직 번호판은 없지만 이 차량 팔천육백구만 원인데 일반 번호판입니다. 법인의 연두색 번호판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차량 간단한 뭐 스펙 말씀드리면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달려있고요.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 적용되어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이십 인치 휠. 음, 보니까 약간 무광 느낌이거든요. 되게 스포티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가 대박입니다. 시트가 스모키 그린하고 요 브라운 투톤 시트예요. 그리고 심지어 안에 보시면 퀄팅 있는 거 보이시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요거 외에 사실 제 생각에 휠이랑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랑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 요거는 무조건 제가 넣으라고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옵션인데요. 그 외에 뭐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아니면 뭐 ear comfort, convenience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선루프 이런 것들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사람마다 좀 취향이 갈리는 그런 옵션들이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요 리스 차량, 요거는 파퓰러 패키지에 이렇게 시그니처 디자인 투 똑같이 들어가 있지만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투톤이에요. 그리고 휠은 조금 더 큽니다. 음, 요거는 이십이 인치 휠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휠 사이즈가 조금 많이 다르죠. 자, 요 두 차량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 뭐 장기 렌트는 아시겠지만 좀 빠른 출고를 위해서 금융사에서 미리 발주를 넣어 놓고 확보된 생산이 곧 완료되거나 생산이 이미 완료된 그런 선발주 차량들을 준비해 놓는데요. 그런 차량들을 이용하게 되면 장점이 정말 빠릅니다. 빠르게 받으실 수 있어요. 뭐 일 주, 일주일 뭐 서류 넣고 나서. 그런데 단점은 이미 생산이 완료된 차량이다 보니까 어, 옵션이나 뭐 컬러 뭐 하나 안 맞으면 뭔가 이제 고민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차가 빨라서 정말 좋은데 어, 시트 컬러가 좀 나랑 안 맞네? 뭐 이렇듯이 뭐 옵션이 어, 나는 선루프 필요 없는데 선루프가 들어가 있네? 이런 것처럼 이렇게 백 퍼센트 만족스러운 차가 없을 수도 있다가 선발주 차량의 단점인데, 이 차량과 저 리스 차량 있죠. 공통점이 대리점에 발주 넣고 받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옵션과 컬러, 그 등급, 휠 이런 거를 다 선택하셔서 그거 그대로 생산돼서 나온 차량들이에요. 이렇게 되면 단점은 생산 요청을 하고 차가 나오니까 물론 시간이 걸리겠죠. 공식적인 납기일로 따지면 뭐 일 점 오 개월이라고 하는데 넉넉히 두 달 정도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하지만 요즘 지브이팔십에 미리 좀 심사를 다 봐두고 차만 나오면은 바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좀 빠르게 생산을 해달라, 뭐 이런 게 좀 생겼나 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심사 완료하고 어느 캐피탈로 요 장기 렌트로 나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생산 요청을 했더니 생산되는데 이 주 조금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지팔십이나 뭐 지브이팔십이나 지브이칠십 이렇게 연락 주시면 웬만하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원하시는 걸로 받으세요 라고 좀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원하시는 좀 재고를 찾고 싶은데 없어서 좀 어떤 방법이 있나 하고 알아보시던 찰나에 알고리즘에 의해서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 한번 연락 주셔서 좀 견적도 받아보시고 원하시는 차량으로 발주 넣게 되면 뭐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확인차 문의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무리 국산차라 하더라도 가격도 정말 높고 현대에서는 뭐 쿠폰 선팅 뭐 나온다고 하지만 저는 그런 선팅으로 잘 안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도 프리미엄 브랜드의 썬팅으로 작업해드렸고, 제네시스는 용품이 옛날에는 트렁크에 제네시스 용품이 담겨서 왔어요. 뭐 케이스나 제네시스 우산 담겨서 왔었는데 이게 이동 중에 인도받기 전에 이제 분실 사고가 정말 많은가 봐요. 그래서 제네시스의 그런 용품은 차 인도 받으시고 그 제네시스 멤버십 홈페이지에서 따로 배송으로 받을 수 있게 요청을 해둬야 된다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래도 차 인도 받을 때 아무것도 없으면 허전하니까 제가 다른 브랜드지만 벤츠 우산, 그리고 벤츠 가방, 그리고 벤츠의 출고 박스, 벤츠 출고 박스에 이게 기분이 정말 좋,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보온병, 컵, 뭐 지갑, 여권 케이스, 뭐 단우삼, 이런 레디백 이런 게 여러 가지 다 들어있어서 좀 받으실 때 좀 허전함 없이 기분 좋게 인도 받고 주행하시라고 이렇게 좀 넣어드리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GV80 뭐 이 점 오나 삼 점 오 불문하고 장기 렌트나 아니면 리스로 출고를 계획하고 계신 우리 뭐 개인 사업자분들 아니면 뭐 법인 운영하시는 분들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빠르고 원하시는 옵션으로 잘 구성된 차량 안전하게 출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전한 지름길로 가이드 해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